경제범죄 형량은 피해액별로 어떻게 달라지나요? 경제범죄의 형량은 피해 규모에 따라 법원이 양형 기준표를 적용해 가중 또는 감경을 판단하며, 일반적으로 피해액이 오억 원 이상이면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이 적용되어 법정형이 대폭 상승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액이 오천만 원 미만인 경우 집행유예 가능성이 높지만 수억 원대에 이르면 실형 선고 비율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단순히 금액만이 아니라 범행 기간, 계획성, 반복성, 피해 회복 여부, 반성 태도 등이 함께 고려됩니다. 대응 전략으로는 피해 회복과 합의를 최우선으로 하여 양형 요소를 유리하게 만드는 것이 핵심이며, 특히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는 형량 감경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수사 초기부터 진술 방향과 증거 제출 계획을 세우고 재산 추적이나 자금 흐름 분석을 통해 고의성 및 이익 규모를 최소화하는 법리 구성도 중요합니다. 또한 검찰 단계에서 불구속 수사를 이끌어내고 재판에서 범행 동기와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변론 전략을 병행해야 합니다. 경험 많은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피해액 산정 근거를 다투거나 감경 사유를 극대화하는 것이 최종 선고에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